가끔은 나쁘지 않아.
시작한 거야? 익숙하지 않아서.
쓸모없어 보여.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품질은 별로인가? 이런 소박한 것도 나쁘진 않네. 일제분사. 애완동물은 아니겠지? 물이 부족해. 품질 관리는 언제나 철저해야 해. 물놀이는 좋아하나? 했다가는 정신 좀 드나? 내 별장에서 쉬는 게 좋겠어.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학교로 이동할 시간이야.
장난감이 더 낫겠어. 갈 길이 멀군. 아직 부족해. 수압이 낮아. 물이 부족해. 어떤 학교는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수압이 낮아. 손을 씻어야겠는걸? 아직 부족해. 고작 이 정도로 만족하지 못하지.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이런 걸 쓰라는 건가? 장난감이 더 낫겠어. 수압이 낮아. 집중 사격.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물놀이는 좋아하나? 손을 씻어야겠는걸? 물놀이는 좋아하나? 애완동물은 아니겠지? 내가 아는 한 경찰은 매일 틀리같이 굴다니더라.
여긴 보트도 못 띄우겠어. 진짜를 보여주지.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정신 좀 드나? 수압이 낮아. 물놀이는
엄청 아팠겠다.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해.
근처에 생명의
수압이 낮아. 한눈 팔지 마. 한눈 팔지 마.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물이 부족해.
내
서로 따라가지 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물이 부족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Terminate.
우와, 멋지다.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미안. 우리가 이긴 거지? 역시 믿고 있었어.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해. 장난감이 아니야. 물놀이는 좋아하나? 정신 좀 드나? 이건 좀 차가울 거야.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해주지. 역시 이쯤은 돼야지. 여긴 보트도 못 띄우겠어. 일정한 수압이 낮아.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 양호.
우와, 멋지다. 미안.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불쾌하지만 어쩔 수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귀찮게 하지 마. 이건 좀 차가울 거야.
엄청 아팠겠다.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냉각수가 있으면 좋을 텐데. 물이 부족해.
이제 한번 해볼까? 무기 교체. 어떤 학교는 수영 실습도 한다지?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미안.
어디 누가 있나 한번 볼까? 모두가 쉴 때 일한다라. 프로답군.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꽤 괜찮은 물건이야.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이 학교엔 수영장이 있으려나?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루미를 찾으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꽤 괜찮은 물건이야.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레저 스포츠로는 나쁘지 않겠는데? 귀찮게 하지 마. 상어를 조심해. 한눈 팔지 마. 한눈 팔지 마. 바보야? 이건 어때? 수압이 낮아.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야.
왜 이렇게 징그럽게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물이 부족해. 수압이 낮아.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불피하지만 어쩔 수 없지.
우리가 이긴 거지?
하! 수압이 낮아. 사냥도 좋은 여가 활동이야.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냉각 상태야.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좋을 것 같아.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너무 더운걸?
아, 어쩌다 이렇게 됐나.
그저 장난감이야. 상관없어. 물이 부족해. 더블 부킹은 사절이야. 딱히 기대되지는 않아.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저만 믿으세요.
물이 부족해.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장치 위에 올라서자. 안쪽으로 갈수록 강한 개체가 있을 거야. 조심하는 게 좋아. 간마는 넓은 공격 범위를 갖고 있어.
시원하게 해주지.
쉬 먹고 살아야지.
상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내 앞을 보지. 집중 사격. 수압. 수압.
라도 있어.
시원하게 해주지. 수압.
하이퍼 리액터 활성화됐어. 빠져나가자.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오, 꽤 공격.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뭐, 나쁘지 않아.
한번 날아볼까?
잠깐 더위를 피하기엔 좋을 것 같아. 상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수압이 낮아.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우리가 이긴 거지. 역시 믿고 있었어.
크레딧을 얻을 기회야.
진짜 냉각 상태가 아니야.
완전
자!
우리가 이긴 거지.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우리가 이긴 거지.
불쾌하지만 어쩔 수 없지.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아휴, 다행이다.
이제 한번 해볼까? 이건 어때? 자! 자! 시원하게 해주지.
라도 있어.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우리가 이긴 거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우리가 이긴 거지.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다행이다. 우리가 이긴 거지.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역시 이쯤 돼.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되었어. 루미를 발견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무서운 이야기? 전혀 안 무서워. 물놀이는 좋아하나? 하! 수압이 낮아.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하! 수압이 낮아. 수압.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하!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시원하게 해주지. 물이 부족해.
더블 L입니다.
물놀이는 좋아하나? 물 맞고 싶나? 냉각 상태 양호. 시원하게 해주지. 사냥기에 좋은 여가 활동이야.
잠시 후에 슬라임 박사가 나타날 거야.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사유지는 항상 잘 감시해야 해. 수압이 낮아. 하! 수압이 낮아. 애완동물은 아니겠지? 담력 시험엔 관심 없어. 물 맞고 싶나? 그건
뭐든
수압이 낮아. 냉각 상태 양호. 세.
우리가 이긴 거지.
물이 부족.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전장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우리가 이긴 거지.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아휴, 다행이다.
조심해. 슬라임 박사가
이게 무시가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시원하게 해주지.
아주 좋은데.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오, 꽤 공들였는데? 아직 부족해.
꽤나 아담한 연못이네.
쓱싹 쓱싹.
휴가철 화재는 조심해야지. 시원하게 해주지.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물놀이를 좋아하나? 방어를 조심해. 자!
엄청 아팠겠다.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우와, 멋지다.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물이
아직 기회는 있어.
멋지다.
루미를 찾아서 아군을 살려내자.
미안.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터미네이트.
엄청 아팠겠다. 엄청 아팠겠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조마조마하게 되네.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쏴. 물이 부족해. 시원하게 해주지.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수압 맞아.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진짜를 보여주지. 한눈 팔지 마. 무기 교체. 어떤 학교는 수영실도 있다고 하지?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건 어때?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시원하게 해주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시원하게 해주지.
진짜.
결국 차가울 거야. 물이 부족해. 이제 한번 해볼까? 시원하게
우와, 멋지다. 미안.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불쾌하지만 어쩔 수 없지.
아휴, 다행이다. 우와, 멋지다. 미안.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아휴, 다행이다.
휴가철 화재는 조심해야지. 귀찮게 하지 마. 무기교
작업 전에 경보 체크는 필수야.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Terminate.
우와, 멋지다.
휴가철 화재는
미안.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냉각 상태 양호.
거기나 여기나.
이제 끝이 보여. 마지막 지역에서 실험을 끝내자.
이 모든 순간을 그림으로 남기는 거야.
귀찮게 하지 마. 진짜를 보여주지. 꽤 아플 거야. 꽤나 효율적인 휴가였어.